찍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저 지금 10,000개 모았어요. 제가 그리고 최고기록도 바꿨어요. 96점으로. 저번에 찍으면서 96점이었나요? 잘 기억이 안 나서 말하는 거예요. 저 왜 이렇게 못하죠? 자, 그럼 최고기록 깨러 고고. 그러다가 죽을 수가 있으니까 안전하게 간 건데 안전하게 가다가 또 죽었네요. 뭐죠? 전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. 말 없는 라이더. 버그 할 수 있죠. 뒤로 한번 빠지면서 쑥. 치사한 방법이니까 한 번만 쓰도록 하죠. 2, 3, 4.
아, 부활 찬스 안 주는 거 싫어합니까? 원래는 50에서부터 부활 찬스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50 넘어서 60 갔잖아요. 근데 부활 찬스 안 주는 거 싫어합니까? 여기는 조금 엄청나게 쉬운 구간이죠. 아, 네. 우와! 뭐예요? 야, 최고 점수 가자! 근데 만약에 여기 끝나고 도너츠가 나온다면 최고 점수는 그냥 못 깬다는 말이죠. 예. 정말 못하죠, 이분. 생각이 없어요. 후, 네모네모. 오케이, 버그. 뭐, 이용했고, 와! 이거 최고 점수 각? 근데 제가 여기를 잘 못하거든요. 제발 깼으면 좋겠습니다. 호! 깼네요. 100점. 실화! 드디어 로빈 얻었습니다. 로빈이 좋다라는 소식을 많이 들었는데 로빈을 왜 100점에서 주는지 모르겠어요. 로빈이 그렇게 좋나요? 저는 솔직히 로빈이 그렇게 좋다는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100점에서 주는 차니까. 봐봐요, 로빈 쓰그리에요. 제가 말했잖아요, 로빈 쓰그리라고. 봐봐요, 로빈 이렇게 쓰그리라니까요. 로빈 개쓰그리에요.
봐봐요. 제가 못하는 건가요? 로빈이 못하는 건가요? 로빈 지금 막 술 취했어요. 민무랑 테드 거의 300까지 안 왔나요? 저만 이렇게 못하는 거죠? 아! 레이더니까 생각나는 정철님. 한 맵에서 9점 딴 거 실화입니까? 이거 엄청나게 10점? 아, 못 먹은 거. 실화? 실화? 따다. 봤습니까? 한 바퀴 도는 건가요? 어쨌든 이거 한 판만 하고 100점 찍었으니까 끝내도록 하죠. 한 판, 마지막 한 판 가도록 하죠. 막판 가도록 하죠. 로빈 스그리 맞죠? 여기선 돌면 안 돼요. 제가 여기에서 돌다가 죽은 적이 있어요. 많이. 와, 와, 이거 실화입니까? <gasps> 말모디. 와, 까비. 됐다. 이렇게 하고. 오메 우어. 죽을 뻔했습니다. 상대 다행이죠. 아, 망했네요. 망했네요. 어? 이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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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이렇게 산다고. 에임 실화입니까? 아, 망했.
제가 또 100점을 갈 수 있을 것 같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못 갈 것 같아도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분 진짜 못하네요. 개 못해요. 이거 초 고수가 아니고 핵 초보인데요. 핵 고수가 아니고 핵 초보인데요. 이걸로 저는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